자, 다시 이제 나머지 진행을 하는데 이 소위 말해서 진행 속도, 진행하는데 이동하는데 이동이죠, 이동. 이 traveling velocity라고 할까요? Traveling velocity, traveling velocity. 그 진행 속도라 할까요? 속도. 어떻게 할까요? 속도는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가 한 점만 관찰해 보는 거예요. 여기 이 점이 여기로 이동해 갔고 다시 이 점이 이렇게 이동해 갔죠. Phase가 어떤 일정한 점, 그것이 관찰해 보면 돼요. 이렇게 어떻게 이동해, 얼마나 빨리 이동하는지. 예를 들어서 이 점, 이 점이었다. 그럼 그 다음에는 이 점이 똑같은 phase가 여기 있었죠. 여기로 갔죠. 여기에 같은 phase가 여기로 갔으니까 여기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이 얼마큼 되는가, 그걸 찾아보면 될 거예요. 또는 뭐 요 제일 윗부분만 가지고 관찰해도 되죠. 이 점이 여기로 갔고 이 점이 여기로 갔는데 그때 걸리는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 하면 되겠죠. 위상이, 이거는 이제 traveling velocity라는 것은 위상이 일정한 점, 위상이 일정한 점. 지금 여기 보면 이것과 위상이 같은 점은 요거, 요거, 요것이 되는 거죠. 여기에 위상이 같은 점은 이것과 이거, 이것이 되는 거죠. 아니, 여기에 위상 같은 점은 이것과 이거 이렇게 되는데 그 위상이 일정한 점, 이 이동하는 속도 하는 속도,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정의하느냐? 위상속도라고 정의해요. 위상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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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ase velocity라고 하죠. Phase velocity, phase velocity. 이거를 자, phase velocity라고 정의해요. 이걸 정의하고 이것을 어떻게 쓰느냐? U P, phase velocity라고 P. 왜 U라고 하느냐? V라고 하면은 voltage 할 때 V하고 혼동이 될까봐 U라고 이제 써줘요. 적어도 이게 이 강의에서 그렇게 할 겁니다. Phase velocity UP. 근데 이것은 지금 금방 위상이 일정한 점이 이동한 속도라고 했으니까 한번 계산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위상이 일정한 점 어떤 건가요? 어떤 아무 점이나 잡아도 괜찮아요. 아무 점이나 잡아도 위상은 뭐죠? 그래서 위상은 이것에 결정돼요. 이것이 결정해요. 오메가 t 마이너스 k 이것이 결정해요. 이것이. 자, 위상이죠. 이게 위상. 이게 위상이죠. 위상, 어떤 특별한 위상 한번 정했어요.
오메가 t 마이너스 kz 이것이 이 값이다. 여기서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요만큼 위상이죠. 만약 이 점이었다. 그럼 위상은 여기서 여기까지일 거예요. 그 위상이 만약에 C였다. C. 그럼 이 C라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C였다. 그럼 그 점이 아까 여기서 이렇게 되는데 그 점이 어떻게 이동해 나가는가? 항상 요 피크에 비해서 C만큼 떨어진 이 점이 어떻게 이동해 나가는가는 이 식에서부터 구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 식 양쪽을 시간 미분해 주면 돼요. T에 대해서 미분해 주면. 그래서 dt분의 d 해주면 되겠는데 dt분의 앞에 거 미분하면 오메가 마이너스 요걸 미분하면은 k에다가 dt분의 dz가 되겠죠. 그리고 c constant니까 이건 제로가 돼요. 그래서 일정한 점 이동한 속도는 바로 dt분의 dz가 되겠죠. 요거. 그래서 그 dt분의 이거 적을까요? dz over dt는 요거는 이것을 이동하고 그러면 k분의 오메가가 된다. K분의 오메가입니다. 여기 k분의 다시 잘 씁시다. 오메가 k, k분의 오메가가 된다. 이것을 우리 뭐라고 했지? 아까 phase velocity UP라고 정의한다고 했죠? UP라고 정의한다. 이렇게 정의가 되는 거예요. Phase velocity를 정의한 거예요. Phase velocity를. 그러면은 K가 뭐였는지 여기서 되돌려 생각해 봅시다. 오메가는 아까 뭐였냐면은 angular frequency, 각주파수라고 했어요. 제대로 녹화되고 있는지 보는 거예요. 제대로 녹화되네요. 왜 내가 봤느냐면 아까는 녹화한다고 한참 했는데 다 지나고 나서 보니까 꺼져 있었어요. 다시 하는 거예요. 다시. 어디까지 했더라? Angular frequency 오메가 오메가 나누기 K였는데 K가 이제 지난 시간에 내가 리뷰를 한번 보라고 했죠. 지난번 그 7장에 그 강의했던 내용들 거기서 돌아가도 되고 어쨌든 여기서 K라는 것이 헬름홀츠 equation에 나왔던 K인데 K가 뭐였냐? K는 여기 좀 적읍시다. K는 오메가 루트 뮤 입실론이라는 요 상수를 K라고 정의했어요. K라고. K라고 정의했었고 이 K에 대한 이름이 뭐였냐? K 제곱은 그래서 오메가 제곱 뮤 입실론인데 K, K, K. 이 K가 K를 wave number라는 이름을 붙여줬어요. Wave number.
Wave number 단위는 <clears throat> radian per meter, radian per meter가 돼요. 단위는 radian per meter. Wave number 뭐 파수, 파의 숫자, 수할 때 수, 파수 이렇게 했지만 사실 뭐 특별한 파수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의미, 그 어떤 언어적인 의미로 여기다가 어떤 물리적 의미를 부여하기는 좀 힘들어요. 일단 파수 이름 그대로 이렇게 한 건데 이렇게 됐어요. K가 그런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걸 그대로 원래 정해졌던 그대로를 여기다 대입합시다. 여기다가 대입합시다. 그러면 이것은 이렇게 되겠죠. K가 오메가 루트 뮤 입실론, 그렇죠? 그리고 위에는 오메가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돼갖고서 얘는 1 나누기 루트 뮤 입실론이 된다. 하하, phase velocity 어떤 그 traveling velocity라고 했는데 traveling velocity 전파예요. 전파의 electric field의 어떤 모양이 이동하는 속도, 전파 이동 속도예요. 바로 이게 바로 전파 이동 속도. 지금은 저 단일 주파수 전파가 이동하는 속도예요. 이거 여기다 이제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이렇게 쓰면 되겠죠. 전파. 지금 전파라고 했으니까 electromagnetic wave라고 했으니까 전파 혹은 전자파 이렇게 전자파 electro 뭐죠? Magnetic wave. 그래서 그냥 뭐 EM wave라고 뭐 써도 돼요. EM wave 전파의 이동 속도예요. 이동 속도 또는 단순하게 전파의 속도 이렇게 돼요. 전파의 속도 이게 뭐냐? 이 traveling wave, traveling velocity 혹은 여기서 단일 주파수일 경우에는 이제 위상 속도, phase velocity와 같은 건데 UP 그게 얼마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파수와 관련이 없죠. 오메가와 관련 없죠. 오메가 또는 2파이 F가 주파수와 무관하다. 아, 주파수와 관계없이 전파는 속도가 똑같아요. 매질에 의해서만 결정돼요. 매질에 의해서만. 전파의 속도는 바로 이것이다. 전파의 속도는 바로 이거예요. 이거. 단위를 써보면 미터 per sec가 돼요. 나중에. 아, 초당 얼마큼 하는 그런 식으로 되는데 이거는 주파수와 무관해요. 주파수와 관계없이 그냥 항상 전파하면 속도는 똑같은 거예요. 무엇이 결정하느냐? 매질이 결정이에요. 매질. 매질에 의해서. 매질이라는 것은 전파가 진행하는 중간 공간. 이 공간에 채워져 있는 물질을 매질이라고 해요. 물질이 무엇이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매질에 의해 결정된다. 자, 근데 예를 들어볼까요? 예를 어떤 예? 사실은 우주공간에 전파가 진행한다. 아무것도 없는 공간, 아무것도 없는 공간을 우선 가정해야겠죠. 뭔가 어떤 물질이 있는 거 말고 공기도 없는 상태, 아무것도 없는 상태, 텅텅 비어 있는 상태, 텅 비어 있는 상태. 매질이 공간이 텅 비어 있다. 공간이 텅 비어 있다. 텅, 텅, 텅 비어 있다. 진공이죠, 진공. Vacuum. 물질 특성으로는 vacuum이고 공간이 텅 비어 있다는 의미로 뭐라고 쓰냐면 아무것도 없는 free space라고 해요. 텅 빈 공간이라는 의미로 텅 빈 공간, 텅 빈 공간. 이건 사실은 자유공간이라고 그대로 영어 그대로 free space, 자유공간이라고는 약간 잘못된 번역을 쓰고 있죠. Free라고 하는 것은 자유란 뜻보다 이때는 없다라는 뜻이죠. 없다, 없다, 텅 비었다 그런 뜻인데 예를 들어서 toll free 하면은 뭐 요금이 없다라는 거고 source free 하면 소스가 없다라는 뜻이고 뭐 어떤 그런 뭐가 없다라는 뜻으로 이제 free라고 하고 있는데 어쨌든 자유공간이라고 해서 약간 잘못 번역됐어요. 어쨌든 텅 빈 공간 이렇게 이해하고 있으면 되겠어요. 그거일 경우에 어떻게 되죠? Free space의 경우 뮤값 뮤 제로죠. 입실론 값 입실론 제로죠. 각각 얼마인지 기억하고 있나요? 뮤 4파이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clears throat> 헨리 per 미터. 그 다음에 입실론 36파이, 36파이 곱하기 10의 9승분의 1 혹은 이건 이제 거의 이 approximate value입니다. Approximation이라는 것은 이것도 approximate인데 8.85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단위는 farad per 미터, 근사치예요. 어쨌든 그거 두 개를 갖다가 이렇게 싹 해서 곱하면은 얼마가 나오냐?
이 지금 이 값이 텅 비어있는 free space에서 갖다가 이 free space에서 값을 UP를 구하면은 free space UP를 우리가 C0라고 하는데 C0 이렇게 하는데 C0 C0 계산하면은 이거 곱하기 이거, 아까 이거 뮤 입실론이죠? 이거 아까 봅시다. 다시 루트 이렇게 잘 써야지 보이게 1 나누기 루트 뮤 제로 입실론 제로 계산하면은 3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가 됩니다. 이렇게. 사실 입실론을 정확한 값을 집어넣게 되면 이게 실제 이 입실론이 정확한 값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자유공간에서의 실제 전파의 속도를 측정을 정확하게 보면은 이게 사실은 이건 지금 근사치고 실제 정확한 값은 이제 지금까지 알려진 정확한 값은 299 7 9 2 4 5 8.0. 여기 1, 1, 그렇지. 다시, 네, 다시, 다시. 이볼게요. 아이고, 299 792 4 5 8.0까지 정확해요. 이게 정확한 값입니다. 정확한 값. 지금까지 인류가 측정해낸 가장 정확한 값. 이게 미터 per sec 이렇게 돼요. 이게 전파의 속도 어디에서? Free space에서, 텅 빈 공간에서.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공간에서 전파의 속도는 299 792 458.0 미터 per sec. 그거에 맞춰갖고 사실은 이것도 이것은 8.854 곱하기 10-12승도 여기에 맞춰서 해야지만 더 정확한 값이 되고 이건 더 정확한 값은 이걸 정확하게 하면 이것도 더 정확하게 되는 거고 이거는 완전히 그냥 이것이 exactly 값이고 이 값이고 이것은 이렇게 근사값으로밖에 못 구해요. 어쨌든 이렇게 전파의 속도를, 전파의 진행 속도를 이렇게 정의한다. 그래서 이것이 전파의 진행 속도라는 것까지 이제 계산할 수가 있었던 거죠. 계산할 수 있는 거죠. 또 한 가지가 있죠. 이 전파의 속도 그렇고 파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파장, 파장. 파장이라는 것은 이제 파장이라는 개념인데 뭐냐면은 위상차가 2파이만큼 되는 두 점 사이 거리. 아까 여기 어떤 특별한 위상 빨간 선에서 봅시다. 빨간 그래프에서 이 위상 이 점과 2파이만큼 위상차를 갖는 점은 어딘가요? 어딘가 봅시다. 여기쯤, 여기네. 여기 보이죠? 넘어갔다가 다시 오는 여기네. 여기. 거기 너무 멀은가요? 파란 거 갖고 봅시다. 2파이만큼 위상차 보긴 참 힘드네. 파란 거 가져갑시다. 여기 이렇게 됐었으니까 아까 이 점과 위상차가 위상이 같은 점은 어딘가요? 여기서 넘어가서 여기네요. 여기. 자, 여기와 여기가 지금 이렇게 피크에서 이렇게 내려가고 다시 쭉 갔다가 다시 피크에서 내려가는 여긴데, 요 점과 요 점은 2파이만큼 위상차를 갖겠죠. 그걸 이제 한번 이렇게 그려봅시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위상차가 어떻게 돼요? 2파이 위상차죠. 2파이만큼 2파이만큼 2파이 라디안만큼이죠. 2파이 라디안만큼의 위상차를 갖는 두 점 사이, 이 점을 갖다가 이게 Z축이니까 Z1, C1, C1이라고 하고 여기를 갖다가 C2라고 합시다. 이렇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이 2파이만큼 위상차가 난 두 점 사이의 거리, 그걸 우리가 파장이라고 해요. 파장. 우리가 쉽게 마루와 가까운, 가장 가까운 마루와 마루 사이의 거리, 파장이라고 해요. 가장 가까운 골과 골 사이의 거리, 그것도 파장이라고 해요. 근데 더 정확한 표현은 어떤 특별한 점, 어떤 특별한 위상을 가진 점과 2파이만큼 위상차, 다시 말해서 그 점, 원래 같은 위상이 돌아오는 점이죠. 가장 빨리 같은 위상이 돌아오는 점, 2파이만큼 위상차를 갖는 두 점, 바로 여기서 이 점과 이 점이죠. 그 두 점 사이의 거리 Z2와 Z1, 두 점 사이의 거리, 이것을 우리가 파장이다. 파장, 파의 길이다. 파의 길이. 영어로 어떻게 쓸까요? 파의 길이, 파, 웨이브, 길이, length죠. Wavelength라고 해요. Wavelength. 그거를 기호로 어떻게 쓰냐면 람다, 길이 L이라는 그런 걸로 쓰고 싶은데 L은 워낙 다른 데서 많이 쓰고 하기 때문에 L에 해당되는 Greek 알파벳인 람다로 쓰고 있는 거예요. 람다. 오, 그럼 그게 얼마큼 되는가? 그게 얼마큼 되는가 한번 계산해 봅시다. 이 점의 위상이 아까 얼마였죠? 이 점의 위상이 Z1의 위상이 아까 여기서 여기 있죠? 바로 오메가 t 마이너스 kz인데, 자, 오메가 t 마이너스 kz1이었죠.
마이너스 이 점의 위상이 어떻게 됐죠? 오메가 t 마이너스 kz2네요. 이거의 절대값. 두 점 사이 위상차가 어떤 게 더 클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그걸 갖다가 위상차가 2파이만큼 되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자, 여기서 봅시다. 오메가 t는 없어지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그리고 여기는 z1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 되니까는 z1 z2 마이너스 z1 나머지 남는 것은 k가 남아요. k 절대값. k는 뭐 양수니까 k가 되는 거죠. 그래서 z2 z1은 여기서 이 식에서 보게 되면 이 식에서 지금 여기서부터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Z2 마이너스 Z1은 얼마가 되느냐? K분의 2파이야. 아이고, K분의 2파이죠. K분의 2파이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K분의 2파이가 바로 람다다. 람다. 람다. 람다가 K분의 2파이다. 그러면 K가 거꾸로 아까 이거 wave number라고 했는데 K가 뭐와 같냐? 여기다 볼까요? K가 오메가 루트 뮤 입실론 아까 정의됐던 이것이 K가 뭐와 같냐면은 람다분의 2파이 같죠. 람다분의 2파이와 같고 람다분의 2파이와 같다. K는 람다분의 2파이와 같다. 라디안, 아까 내가 잠깐 이 K의 단위를 생각하면서 어떤 식을 떠올렸냐, 바로 이 식을 떠올린 거예요. 2파이는 라디안, 람다는 미터, 이렇게 그러니까 radian per meter라는 단위가 된다라는 것을 바로 여기서부터 알아내면 돼요. 그런데 또 하나 여기서 좀 이렇게 이것과 관련해서 이 밑에 있는 것과 또 다시 엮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 여기 UP, phase velocity가 K분의 오메가라고 했잖아요. 뭔가 서로 엮을 수 있을 것 같아요. K분의 오메가가 UP라고 했으니까 K는 뭐였어요? K는 람다분의 2파이겠어요. 람다분의 2파이. 아하, 여기다 집어넣으면 뭔가 좀 또 하나가 나오겠네요. 이제 여기로 올까요? 여기가 여기서 내가 갑시다. 여기쯤으로 여기쯤에다 다시 써야겠다. 여기쯤에다가 칠판이 작으니까 <clears throat> 빡빡한데, 자, 이게 여기서 조금 올라갑시다. 이렇게 올라갑시다. UP는 Phase velocity 또는 전파의 속도라고 하는 것은, 전파의 속도는 K분의 오메가라는데 K가 얼마겠어요? K가 람다분의 2파이겠죠? 람다분의 2파이. 그래서 람다분의 2파이. K가 그렇죠. 오메가는 2파이 F였죠. 오, 그러면은 이게 뭐야? 2파이 2파이 없어져 갖고 이것은 뭐잖아요? 2파이 F 없어요. F 람다네. 그냥 F 람다. F 람다. 속도는 주파수 곱하기 파장이 된다라는 거죠. 내가 한번 리뷰를 해봐라 했던 그 7장 전자기학 2 14주차 강의 마지막 그 세 번째, 네 번째 강의를 보게 되면 이게 나와요. 파장 구하는 거. 주파수하고 주파수를 할 적에 파장 구하는 거 있었죠? 속도라는 것이 이렇게 3 곱하기 10의 8승 진공 중에서 이렇게 되니까 그 속도를 알고 있으니까 주파수 알고 파장 알게 되면은, 아, 주파수 알면 파장 알고 파장 알면 주파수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UP는 속도는 F 람다다. C는 F 람다. 뭐 UP는 F 람다. 보통 이제 전파의 속도를 진공 중에 전파의 속도 C0라고 한다겠는데 우리가 보통 전파의 속도, 전파의 이동 속도를 그냥 UP, 여기서 이제 아까 어딨어요? UP 이렇게 했지만 UP를 이 전파의 이동 속도라는 그런 개념으로 얘기할 적에는 C라고 표현해요. C. C. 전파의 속도라는 개념으로 얘기할 적에는 C를 C라는 기호로 써요. 그래서 이 C는 여기 이 식대로 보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그런 것들이 다 한꺼번에 이제 모여 있는 거 하나 되는데 이대로 보게 되면은 여기서 이런 식을 쓸 수가 있는 거죠. C는 이게 C고 전파의 속도 C입니다. 이렇게 C는 F 람다라는 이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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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용한 그리고 반드시 알아야 될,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할 그런 식이 하나 나왔죠. C는 F 람다다. 또 여기서 또 하나 지금 K는 람다분의 2파이다. K는 람다분의 2파이다. 그리고 속도는 이거다. 뭐 이런 정도. 여기, 여기, 여기 이런 것들을 지금 여기, 여기, 저기 숨어 있지만 이것들 잘 정리해서 따로따로 잘 정리해서 잘 외우고 있어야 돼요. 파장, 파장, 아까 파장 있어? 파장, 파장, 그죠? 람다는 파장이다. 파장 람다다. Wavelength다. 파의 길이다. 파장. 우리말로 써야겠죠? 파장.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위상차가 2파이만큼인 두 점 사이의 거리 파장. 그거는 backward traveling wave든 forward traveling wave든 똑같이 파장은 같은 값이 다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파장과 주파수와 전파의 속도 그 간의 관계를 알아야 되는데 그것이 C는 파라미터다라는 식으로 정리하면 되겠다. 그래서 그 벌써 그 한 시간 동안에 많은 걸 했죠. 그 어떤 걸 했어요? 헬름홀츠 equation이라는 wave equation의 phasor form에서 이런 해를 얻었고 이 해를 얻은 것을 가지고서 이렇게 여러 가지 전파의 속도가 얼마큼 되느냐 하는 걸 갖다가 계산해 봤어요. 계산 이렇게 전파의 속도가 free space에서 전파가 어떻게 얼마큼 속도냐. 만약에 free space가 아니라 공기라면 어떻게 될 거냐. 공기는 거의 free space 비슷해요. 그리고 공기도 비슷해. 공기 중에서도 공간이 텅 비어 있는 건 아니죠. 공기 질소, 산소, 질소 78%, 산소 21%, 그다음에 아르곤 1%, 이산화탄소 0.4%, 0.04% 이렇게 있는 그런 공간인데 그런 공간인 air, 공기중을 air라고 해요. 공기중도 비슷해. 이 값이에요. 공기 중에서도 C는 이걸로 그냥 거의 뭐 차이 없이 거의 오차 없이 정도로 얘기할 수 있어요. 공기 중에서. 만약에 공기가 아니라 유리다. 유리. 유리는 어떻게 될 것이냐. 유리. 유리는 mu 값은 똑같아요. mu 제로. 입실론 값이 입실론 제로가 아니에요. 유리는 보통 입실론 값이 이 입실론 제로에 비해서 한 4배, 5배, 6배, 9배, 10배인 유리까지 있어요. 유리는 그 유리의 밀도와 치밀성에 따라 가지고 이 입실론 제로에 비해서 보통 4배 이렇게 말을 하는데 5배짜리, 6배짜리도 있고 요즘에 이제 그 휴대폰 앞에 그 스마트폰 앞에 그 쓰는 유리 같은 경우는 고릴라 글래스라고 해서 거의 6 정도 돼요. 이 6배 정도 돼 이거예요. 굉장히 단단하고 잘 안 깨지죠. 그런 나무는 어떻게 될 것이냐? 한 3 정도 될 거예요. 나무. 그리고 뭐 많은 것들이죠. 이 분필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것도 한 3, 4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이 입실론 값이 입실론 제로 자유공간에 비해서 몇 배 되느냐 하는 그런 물질에 따라서 전파 속도가 달라져요. 아까 유리 같은 경우에 만약에 4배, 4배인 입실론이 4배인 유리가 있다. 그건 자석에 안 붙으니까 뮤는 뮤 제로 똑같아요. 그러면은 입실론은 입실론 제로에 비해서 4배, 뮤는 그냥 뮤 제로. 그렇다고 한다면은 4배의 이것이 되겠죠. 그럼 루트 안에 들어갔으니까 2분의 1만큼 돼요. 그러니까 전파의 속도가 유리 속에서는 대개 공기 중에 비해서 절반으로 떨어지죠. 30만 킬로미터, 초당 30만 킬로미터가 아니라 초당 15만 킬로미터? 30만이야. 15만 킬로미터 정도 되겠네요. 뭐 여튼 1.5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 정도 되겠죠. 유리 속에서는 전파의 속도가 느려져요. 느려지고. 그 전파, 빛도 전파의 일종이기 때문에 이제 빛의 속도, 전파의 속도가 똑같죠. 그렇게 그 매질에 따라서 그렇게 달라지게 돼요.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번호로 카톡으로 해서 질문을 하고 일단 여기까지 하죠.